북한 붕괴 과연 우리에게 기회일까? 북한 붕괴 시 벌어질 끔찍한 일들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 첫째, 걷잡을 수 없는 대량 난민 사태. 국경을 넘어 남한으로, 중국으로 필사적으로 탈출하려는 수백만 난민들로 남북한 사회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될 거야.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 않아? 둘째, 치안 공백으로 인한 한반도 전체의 위기. 북한 정권이 무너진 후 누가 질서를 유지할 수 있을까? 무법천지가 된 북한은 한반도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 해. 셋째, 중국 군대의 북한 점령과 전쟁 위협 고조. 북한의 혼란을 틈타 중국이 군대를 보내 북한을 점령할 수도 있어. 당연히 미국과 한국 군대는 북상을 시도할 거고 한반도는 다시 한번 전쟁의 불바다가 될 수 있다는 사실. 넷째, 북한 핵미사일의 해외 유출. 통제 불능 상태가 된 북한의 핵무기가 다른 국가들과 테러 집단의 손에 넘어간다면 상상조차 하기 싫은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 수 있어. 이건 미국이 가장 싫어한 시나리오야. 다섯째, 한국 경제를 강타할 외국 자본의 이탈. 북한 내 내전 가능성은 외국 투자자들을 겁에 질리게 만들 거야. 순식간에 자본이 빠져나가면서 한국 경제는 걷잡을 수 없는 위기에 직면하게 될지도 몰라. 현재 환율 관리 실패로 환율 폭등인 상황에 더 기름을 부어 외환위기가 오는 거지. 결론은 뭐다? 북한 붕괴는 결코 우리에게 대박이 아니라는 거야. 오히려 한반도 전체를 파국으로 몰아넣을 수 있는 핵폭탄과 같다는 사실 명심해야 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무너지는 북한을 구경만 할 게 아니라 붕괴를 막고 현명한 북핵 타결을 통해 미국과 한국 주도로 북한을 개방시켜야 해. 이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는 거 잊지 말자.